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어, 오늘이 유월 벌써 삼 일이네요. 네, 유월달 첫 방송을 촬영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저희 게시판에 올려주신 글들 좀 볼게요. 에스에스오에이치님, 어젯밤에 졸음운전으로 후미와 접촉사고가 있었다고 합니다. 갓길에 정차하셨고 사고 부위 손상이 경미해서 개인 합의로 하려고 했지만 피해자분께서 보험사에 전화를 하셨다고 하네요. 제가 한 번 더 개인 합의 쪽으로 이야기를 했다. 여기서 말하는 개인 합의 이제 보험사 제끼고 우리끼리 하자 이거 같은데요. 본인이 보험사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렇게 피해자는 보험사와 전화를 끝내 하였고 했고 저는 해결이 된 줄 알고 서로 연락처는 받지 못한 채 일단 차를 끌고 집으로 왔습니다. 오늘 보험사에 전화를 해서 어제 경황을 이야기하고 사고 접수는 해놨습니다. 이 경우 상대방이 경찰에 신고를 하면 뺑소니 처분을 받는 건가요? 만약 처분을 받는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원칙적으로 사고가 나면 경찰서에 신고를 하는 것이 원칙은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경미한 사고가 난 경우까지 경찰서에 신고하지 않거든요. 실제로 저도 사고, 사고를 당한 경우에 경찰서에 신고를 했더니 경찰관이 와서 한다는 말이 어, 이거는 경미하니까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고 떠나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경미한 사고 같은 경우에는 굳이 경찰서에 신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뺑소니를 피하기 위해서는 보험사가 와서 사고 처리가 접수될 때까지는 그 자리를 지키셔야 돼요. 그 자리를 지키지 않고 보험사가 연락만 했다고 해서 보험사 직원 오기 전에 떠나버리면 뺑소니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뺑소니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보험사 직원이 현장에 당도하기 전까지는 경찰이 없다면 절대 자리를 이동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면 그게 아니라면은 적어도 상대방하고 연락처 교환을 하시고 녹음을 해주세요. 내가 이 자리 떠나서 나중에 해결을 해주겠다라는 것을 녹음을 하든지 서면으로 받아두세요. 아니면은 뺑소니로 몰고 갈 수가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보험사 직원이 올 때까지는 자리를 지켜야 된다. 이 차적으로는 보험사 직원이 오기 전에 어쩔 수 없이 가야 되거나 보험사까지 부를 정도의 사건이 아니고 나중에 그냥 뭐 개인적으로 처리하겠다라는 말을 했다면 그걸 녹음 파일로 남겨두셔야 됩니다. 상대방이 동의를 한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그걸 녹음을 조요, 조심히 하셔도 됩니다. 내가 녹음하겠습니다 하고 녹음 안 하셔도 돼요. 당사자 간의 녹음은요, 너와 나, 이 너와 나 사이의 녹음은요, 굳이 얘기를 안 해도 그게 불법은 아닙니다. 물론 그거 자체가 미국 같은 데에서는 불법으로 돼 있지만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그거에 대한 불법은 아니에요. 다만 제삼자가 그걸 녹음을 하면 불법이 됩니다. 이걸 잘 모르시는데 개인정보법에 안 걸립니다. 나와 당사자 간의 녹음은. 그러니까 굳이 내가 녹음을 하겠다라고 얘기 안 해도 그냥 조용히 녹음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도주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는 걸 정확하게 밝혀주셔야 돼요. 자, 이 경우에는요, 일단은 보험사 직원이 오진 않았네요. 그죠? 근데 조금 애매한 게 있어요. 일단은 내가 보험사에 그 얘기를 했거든요, 지금. 그죠? 보험사 직원이 올 때까지 기다리진 않았지만 내가 자진해서 보험사에 전화를 해서 신고를 하긴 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경우면은 일단 뺑소니가 성립이 안 된다고 봐야 되는데, 그래도 좀 찜찜하다면 경찰서에 먼저 연락을 하십시오. 내가 그때 거기 사고가 났, 났었는데 뭔가 좀 찜찜하다. 그래서 먼저 연락을 했으니까 지금 이 통화 내용을 좀 녹음을 해주셔라. 이렇게 하고 본인께서도 경찰과, 경찰서에 통화하신 것을 녹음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경찰서에서 나중에 녹음 파일을 찾으려면 그 시간에 그때를 찾아야 되는데 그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전화가 한, 한두 통이어야죠. 물론 내가 몇 시 몇 분에 전화했습니다. 이렇게 기억을 정확하게 하면 모르겠지만 그냥 대충 언제 전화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통화 내역서를 뽑아오지 않는 이상은 확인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경찰과 통화한 내용도 녹음을 해두시면은 그러면 이제 뺑소니가 빠질 수가 있는 거죠. 물론 만약에 이 경우에 피해자가 먼저 뺑소니 접수를 했다면 그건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뺑소니가 성립될 여지가 있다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 보험사가 당도하기 전에 갖고 지금 개인 합의에 대한 얘기를 했다고는 하지만 그 증거가 있는지 없는지를 몰라요, 제가. 그죠? 만약에 증거가 없다면 그냥 뺑소니 했다라고 피해자가 주장을 해도 우리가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뺑소니를 완전히 피하기 위해서는 보험사가 오기 전까지 기다리든지 경찰을 부르든지 아니면 경찰에 전화로 신고를 하든지 녹음을 해둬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여기 댓글들을 좀 많이 다셨는데, 아, 사실 그렇습니다. 이 큐 앤 에이는요, <laughs> 제가 원래 댓글을 제가 방송 찍고 이제 그걸, 어, 저만 일방적으로 얘기를 해드리는 어떤 부분인데, 뭐 일단은 적는 것 자체는 제가 뭐라고 안 하겠습니다. 근데 틀린 내용들이 있으면 제가 그걸 좀 수정을 해야 되니까요. 음, 브랜드님이 자, 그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데, 어, 일단 맞는 얘기고요. 어, 피해자분 연락 불러보세요. 여러분 보험 가입하면 좋을 거 없이. 일단은 뭐 그 큰 내용은 아니니까, 어, 보험사에 접수하셨고, 에, 피해자가 별다른 이의 제기를 안 했다면은 그냥 보험 접수로 넘어가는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음에 적발되면 무조건 경찰을 부르든지 보험사 직원이 올 때까지 기다리든지 아니면은 보험사 오기 전에 개인 합의를 하겠다라는 내용을, 어, 녹음을 해두시, 해두시든지 아니면 서면으로 받아두든지 연락처 교부를 해가지고 그거를 통화 내용을 하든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남겨두셔야 돼요. 그냥 가버리면 뺑소니가 됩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다음 분 볼게요. 자, 제가 작년 팔월에 음주운전 적발 후 벌금을 모두 납부했습니다. 취소기간이 일 년인데 이거를 줄일 수 있습니까? 못해요. 네, 작년 팔월에 걸린 사건은 저희가 무슨 저기 <laughs> 어, 기간 도과 때문에 안 되죠. 네, 이게 항상 문제인데 언제까지 행정심판을 해야 될지를 모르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자, 정확하게 취소결정 통지서 받고 구십 일인데 그렇게 생각 또 말씀드리면 취소결정 통지서가 뭐예요? 이러니까 쉽게 설명할게요. 경찰서 출석한 날부터 세 달 안에는 무조건 해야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팔월달 사건인데 아마 출석을 늦게 했어도 구월이나 시월에는 했을 거예요. 그러면 이미 끝났죠. 네, 방법이 없습니다. 아, 안타깝지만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브랜드님 취소 교육에 대한 얘기 하셨는데 취소된 분은 교육을 받아도 기간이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어, 취소는 교육을 받으면 면허를 획득할 수 있는 자격같이 되는 거예요. 어, 잘 알고 계시네요. 네, 좋습니다. 음, 무면허 운전에서 자유분 같다. 교육받을 땐 시간이 아깝다.
네, 뭐 어쨌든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일 년 지내시다가 면허 따시는 수밖에 없어요. 왜? 기간이 지나버렸어요. 죄송합니다. 기간이 지나버리면 저도 어떻게 손을 못 씁니다. 자, 기간 도과 사건이었고요. 오늘 이제 성공 사례를 하나 좀 보여드릴 건데, 이, 그 저랑 이제 법무사님이 같이 하신 거예요. 제가 한 게 아니라 법무사님 같이 하신 사건이고 쭉 지나갈 겁니다. 네, 기소유예 사건입니다. 면허 정지가 나오면 기소유예를 받는 게 유일한 방법이에요. 왜? 면허 정지는요, 행정심판을 해도 오십 일 정지로 바뀝니다. 근데 교육을 받아도 어차피 오십 일 깎이죠. 행정심판에도 오십 일 깎이죠. 이의신청에도 오십 일 깎이죠. 누가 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오십 일 정지를 없앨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기소유예를 받아야 된다. 기소유예는 누가 주는 거냐? 검사님이 주시는 겁니다. 기소유예는 훈방입니다. 한, 죄는 지었지만 한번 봐줄게 라고 하는 게 기소유예거든요. 이 기소유예가 나오면 첫째, 면허가 바로 풀립니다. 오십 일 교육받으면 오십 일 감경되죠. 그 오십 일도 없어집니다. 바로 운전 가능해요. 임시면허 기간 끝나기 전에 나옵니다. 아주 좋죠. 두 번째, 벌금이 안 나옵니다. 벌금이 안 나와요. 세 번째, 범죄 경력이 소멸됩니다. 오 년 뒤에. 오 년 뒤에 범죄 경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은 기소유예를 일부러 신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설명드렸고요. 오늘 여기까지 그 답변 드렸습니다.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요. 계속 전화가 와서 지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